앞에서 보신 영상에 대해서 자세한 설명을 보시려면 영상 하단에 이 V자 표시가 있습니다. V자 표시가 있는데 이 V자 표시를 클릭하시면은 이와 같이 설명이 나옵니다. 설명 밑에 두 개로 이 차량에 대해서 설명이 나오고요. 이 설명 밑에 제 홈페이지에 들어오는 주소가 있으니까 클릭하셔서 들어오셔서 다양한 차량을 검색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 밑에 트럭 채널 밴드, 제가 운영하는 밴드에 들어오실 수 있는 주소입니다. 여기에 들어오시면 화물차에 관한 정보를 매일매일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. 여기에 또 매일매일 올라오는 상품도 제 상품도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.
이 화면은 일반 컴퓨터로 보시면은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, 이 파워특장차 밑에 더보기를 누르시면 아까 핸드폰 화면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이 설명 부분이 또 나옵니다. 아까 설명드린 부분과 같이 여기에 제 홈페이지, 여기는 트럭 밴드에 들어오는 주소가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참고하시면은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. 아까 홈페이지 주소로 들어오시면은 제 홈페이지 핸드폰에서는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간편 검색으로 들어오셔서 차종을 검색하실 수 있고요. 제조회사, 현대대우, 스카니아 볼보, 차종 1분류, 2분류, 톤수는 몇 톤에서 몇 톤까지, 이 밑에 또 이 밑에 부분에 연식이 몇 년에서 몇 년까지 하고 검색하시기를 누르시면은 다양한 차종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은 되고요. 이 화면은 일반 컴퓨터에서 제 홈페이지를 검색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여기 제조회사 있고요. 아까 설명드렸던 그 다음에 분류 1분류, 2분류, 톤수 몇 톤에서 몇 톤까지, 연식은 몇 년에서 몇 년까지 이렇게 검색하시기를 누르면은 아까 이야기한 그런 차종들을 검색하실 수 있습니다. 이 홈페이지 안에는 200에서 300대 정도 물건이 있으니까 원하시는 차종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. 전화 주시면 항상 친절하게 대해드리고요. 최선을 다해서 모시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많이 도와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. 그 다음에 저처럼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더 고맙겠습니다. 그리고 영상 하단에 V자 표시 더보기를 클릭하셔서 유익한 차량 정보를 꼭 받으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